자, 차에서 앉아서 제가 저번에 건웅가 애가 알려준 거 어플을 한번 해보려고 했더니 도저히 안 돼서 몇 번 찍다가 승질나서 접었습니다. 우리는 아날로그 옛날 사람이라서 안 되네요. 자, 보이든 안 보이든 대충 찍어서 카메라로 제가 왼손으로 들고 또 한번 차에서 앉아서 이렇게 한번 떠들어 보겠습니다. 자, 아, 우리 스롱이하고 저게 누굽니까? 김대리하고, 아, 우리 은짱하고 또 약간 성격이 틀리는 아웃사이더의 성격을 지니지만은 아주 의리 있는 우리 히틀러하고, 아, 네 명이 사 대 천왕이 있는 그 한국 엘레텍의 앞으로 발전이 무궁무진해 보입니다. 그런 또 후배를 둔 우리 권황재는 더 부럽습니다. 자, 잘 되시기 바라면 사장님 누구신지 모르지만은, 자, 엘레텍은 잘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후배, 공부하는 후배들이 많아서. 자, 거두절미하고 제가 뭐 왼손으로 들고 그냥 이렇게 막 라이브를 하니까 가끔씩은 엄청 틀리는 게 많더라고요. 제가 뭐 정제되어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갖추질 못합니다. 생거래서 뭐 틀리고 해서 뒤에다 태클 달지 말고, 그 제가 늘 해주고 싶은 말은 뒤에서 뭐가 오류가 나고 하더라도 그냥 넘어가시고 그거 태클 거리면은 그냥 니가 하세요. 알았죠? 니나 잘하세요. 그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에스알씨가 되겠습니다. 에스알씨. 자, 여러분이 자, 대충 가는 길만 한번 그려두겠습니다. 누구 뭐 어디에 따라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내려보시죠. 요렇게 찍으면 되나? 자, 보시면은 씨알아이비 지금 도면이 그나마 좀 깨끗한 게 이거밖에 없네요. 자, 요게 이제 가상부 씨알아이비에 요 보이나? 예, 요게 이제 랜딩이 되죠. 레벨 magnetic 센서가 되죠. 아, 엠에이치투에서는 요 부분이 이제 랜딩이 되겠습니다. 랜딩. 이제 자석을 번데기를 뭐 카메라 같은 솔 쏟아서 센서로 감지를 하는 거죠. 택에서는 랜딩 스위치를 썼지만은 여기서는 요거를 썼죠. 그래서 그게 이제 차이고, 자, 요거 이제 레벨이 살게 되면은 씨알아이비에서 레벨 중에서 케이이십팔이 살게 되겠죠. 그럼 케이이십팔이 살면은 여기서 요 회로가 요렇게 살겠죠. 그죠? 요게, 그죠? 케이이십팔의 회로가 요렇게 살겠죠. 예, 요렇게 살겠죠. 형광펜이 없나? 예, 형광펜을 한번 해볼까요? 자, 그렇게 되겠죠. 자, 요렇게 회로가 되겠죠. 요렇게. 자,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야들이 그림을 그렸다시피 뭐 이렇게 일 번하고 이 번은 내부 패턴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에스알씨 내에는 요건 에스알씨 내에 보면은 케이원이라는 거하고 케이투라는 거하고 케이쓰리라는 세 개의 안전 릴레이가 있습니다. 요거는 밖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고 에스알 모듈 내에 있는 거니까 저도 못 봤습니다. 아직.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걸 괜히 눈 뜨고 또 찾느라고 또 어디 있지 하고 고개를 도리도리 저 윤석열 씨처럼 흔들지 마시고, 자, 아, 그냥 안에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 도면만 이해하십시오. 자, 대충 보십시오. 요게 또 채널은 요거는 유니트의 넘버를 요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있는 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구 번 릴레이 접점입니다. 그 다음에 엠에이씨 투 엑스 십에 삼 번, 이 번, 일 번은 같은 라인 요거 연결된 부분이고, 그 다음 사 번 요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X, K, 케이 원, 케이 투, 케이 쓰리인데, 자, 그 다음에 요 있죠? 또 에이치 원, 엘이디가 세 개 있죠? 그 불 들어오는 거 에이치 투, 에이치 쓰리는 쓰리, 포는 요게 하나 더 있죠? 요게 요 하나 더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도 하나 그래 놓으세요. 요게는 안 나왔네요. 자, 그러면은 어쨌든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케이 투 릴레이는 언제 살죠? 앞에서 보시면은 요쪽 케이씨 원, 케이 투 씨, 케이에프는 요게 잘 아시는 여러분은 자기 유지를 해주니까 요거는 자기 유지죠. 자기 유지. 그러면은 자, 누가 먼저 사는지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맨 땅에서 누가 누가 먼저 살까요는 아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케이 원에는 케이 쓰리가 있죠. 케이 투에도 케이 쓰리가 있죠. 자, 케이 쓰리에는 케이 원, 일, 이, 일 번, 이 번이 직렬 회로로 비접이 돼 있네요. 그죠? 그러면 어느 하나라도 살게 되면은 이거는 케이 쓰리는 살 수가 없죠. 두 개가 다 죽었을 때만 사는 거죠. 그러면은 자, 어떻게 서로 interlock 관계라는 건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요게 있는 케이 원에는 케이 투 B접이 있고 케이 투 밑에는 케이 원 A접이 있죠. 그러면은 누가 먼저 살까요? 케이 투는 케이 원이 살아야 살죠. 그러면은 아, 케이 원이 먼저 살고 그 다음에 케이 원이 산, 케이 투가 산다는 걸 알 수 있죠. 그 대신 요것도 interlock이죠. 한쪽이 죽게 되면은 한쪽이 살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야가, 야가, 야가 예를 들어서 케이 투가 살아 있다가, 아, 일단 요거 먼저 할게요. 자, 케이 투는 자, 그래서 보시고, 자, 처음에는 요쪽은 이제 마이너스죠. 마이너스에서 요건 플러스고, 자, 케이 쓰리 릴레이는 요렇게 케이 원, 투가 죽어 있게 되면 요렇게 해서 살게 되겠죠. 그죠? 케이 쓰리가 살아있죠. 그 다음에 이제 평상 살아있다 랜딩에, 랜딩이 만약에 카가 도착해서 레벨을 감지하게 되면은 케이알 십팔에 의해서 요렇게 해서 요 회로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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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케이 쓰리는 아, 얘가 도착하기 전에 얘가 이제 얘가 살아 있다가 랜딩에 들어오면, 근데 어, 요게 의해서 요렇게 살았다가 자기 유지로 얘는 죽으니까 요렇게 해서 유지가 돼서 케이 원이 살겠죠. 근데 이제 케이 투는 케이 원이 먼저 살아야죠. 그럼 케이 원은, 케이 원은 어떻게 돼요? 케이 쓰리도 마찬가지죠. 요것도 레벨 존에 들어오게 되면은 요렇게 살아서 죽고 요렇게 자기 유지로 살고 있으면서 케이 원을 유지시켜 주죠. 그죠? 그래서 케이 원과 케이 투는 레벨 존에 들어오게 되면은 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케이 투가 케이 투 회로에 의해서 요런 회로에 의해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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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레벨이 맞은 상태면은 오픈 상태를 유지시키겠죠. 레벨이 맞은 상태는 이 회로에 의해서 오픈을 요렇게 돼서 레벨이 맞은 상태에서 요 회로가 지금 살아 있겠죠. 그죠? 자, 요거는 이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요쪽은 당연히 야가 살면은 레벨에서는 다 줄어지니까 이쪽은 죽죠. 하지만은 우측에 보시면은 요렇게 생긴 부분이 있죠. 플러스 쪽이 보시면은 케이 쓰리, 케이 투, 케이 원이 하나는 비접이요, 둘은 에이접이죠. 그러면 요건 직렬 회로니까 딱 봐도 세 개 중에 하나만 뭘 거시기 돼도 회로는 끊기게 돼 있죠. 그러니까 안전하기 때문에, 안전 릴레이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안전하기 때문에. 다 안전 회로입니다, 일종의. 자, 그러면 요렇게 해서 레벨이 케이 원, 투는 레벨이 맞았을 때 살죠. 그러면 레벨이 맞게 되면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요, 요, 요로 해서 오 번으로 해서 요렇게 해서 엑스 십에 삼으로 들어가서 레벨이 지금 맞아 있다는 거를 모니터링 하는 거죠. 티센에서 모니터링 한다 그러죠. 쉽게 말해서 이건 도어 바이패스라고 그러는데 그냥 바이패스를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도어가 짬바가 되어 있다. 그러니까 도어, 도어가 그 바이패스 회로가 지금 열려 있다, 닫혀 있다. 아니면은 지금 레벨이 맞아 있다. 레벨이 맞아 있고 그 지금 원, 케이 원, 투가 살아 있는 회로에 의해서 요렇게 회로가 지금 유지되어 있다. 이렇게 레벨을 좀 체크를 하는 릴레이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전 릴레이요, 하나에 다. 여기 끊게 되면 이것도 에러 걸리죠. 자, 그러면은 요렇게 유지가 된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랜딩이 하나 빠져버렸다. 랜딩이 밑으로 빠져버렸다. 랜딩이 빠져서 레벨이 빠진다는 얘기예요. 쉽게 말해서 레벨을 벗어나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레벨이 벗어나게 되면 얘가 죽죠? 그 케이 투 릴레이가 케이 투 릴레이가 죽게 되죠. 케이 투가 레벨이 빠지게 되면은, 그죠? 케이 투가 빠지게 되면, 레벨이 빠지게 되면은 랜딩이 주면 이, 이게 죽을 거 아닙니까? 회로가. 그죠? 그러면은 자, 케이 투가 죽게 되면 어떻게 돼요? 케이 투가 죽게 되면은 이쪽 회로가 열리죠. 이 회로가 비접이 있으니까 여기에 의해서 자, 감속 저게 그 빠졌다고 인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받아서 뭘 하게 돼요? 오픈 상태에서 또 이쪽이 도어 바이패스가 끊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 회로에 의해서 오픈 상태에서도 문을 열고 어, 도어 바이패스가 된 상태에서 레벨 운전을 해라. 레벨을 맞춰줘라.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간단하게 요렇게 대충 그렇게 되는 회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막 버벅대고 두서없이 막 떠들었는데 어, 정확하게 요거를 아마 이해하시려면은 좀 보시다 보면은 쉽게 금방 이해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어지는 회로에서 요것만 보니까 지금 그런데 전에 있는 magneto contact이나 그런 쪽을 보시면은 많이 도움이 돼요. 여기서 보면은 바이패스 회로가 어디 있죠? 이거 말고 이건 뭐 예, 여기죠. 여기에서는 실질적으로 똑같은 회로가 여기에 있죠. 바이패스가 요게 이제 그 여러분 아시다시피 요런 회로가 옛날에는 디제도 디제드 원 투 디제씨에서 릴레이에서 택에서는 그랬지만 요거는 자, 여러분 아시면 케이 삼십오가 있죠. 요거는 저게 동양은 그 디티 타이머가 있죠. 디티 타이머에서 오픈이 full open 되게 되면 디티가 끊어지죠. 그럼 디티가 살게 되면 이건 끊어지죠. 그죠? 이 회로가 멈춰서 아, 케이티가 죽게 되죠. 그러면 케이티가 여기에 있는 회로가 car door에 의한 회로, holdover에 의한 회로가 문이 열리게 되면은 이 끊기게 될 거 아닙니까? 죽을 거 아닙니까? 하지만 그거를 레벨이 맞은 상태에는 여기에 의해서 계속 이백이십을 유지시켜줘라. 뭐 요런 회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 아, 제일 중요한 거는 앞에 부위에서 요런 거를 대충 돌아가는 순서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예, 너무 뭐 여건이 너무 안 좋아서 못 하겠네요. 자, 제 집에 이제 갈랍니다. 예. 자, 오늘도 수고하셨어요.